푸셔 겁나 해. 뭐야 이거. 스쿼트 윗몸 일으키기 미쳤어. 뒤를 보지 마세요. 공포게임으로 단련된다는 저런 거 무섭지 않다고. 야, 이거 맞으면 안 된다. 아, 저 겁나 빨라. 저건 잡으면 안 되겠다. 한번 해봐야겠지? 와, <laughs> 저 장난감 기차 타면 뭐 있지 않을까? 타임 할게. 야, 이씨. 하나, 오씨. 야, 잡혔어, 잡혔어. 아, 씨, 뭐야 이거. 전혀 예상치 못한 전개인데요 이거는. 리브 게임입니다. 지상에 떨어진 천사를 다시 하늘로 돌려보내는 게임 시작할게요. 조작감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 겁나 촐랑대면서 걸어다니고 인형이 무기인가봐요. 일단 구르기가 Alt. 달리니까 이렇게 팔 뻗고 달리네. 공중활공 레이시프트? 오, 뭐야, 있을 건 다 있네. 조작 좀 익숙해지려면 시간 걸리겠다. 이제 빨려 들어간다. 와! 아, 이제 하늘에서 떨어지나봐. 천계에서. 이상한 포탈 잘못 들어갔다가 지상으로 추락을 해버립니다. 이게 다 스토리가 직접적인 언어로 표현 안 되고 좀 은유적으로 표현이 돼 있대. 지금 구구구구 여기가 지금 천계의 위치인가봐요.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건가봐. 무친 어떻게 가. 지금 표정을 보면 약간 울먹울먹 하는 건가? 상자를 때려 부셔야 되네. 스태미나 플러스 이십오. 오케이, 좋아. <laughs> 아, 뭐야, 수영 겁나 겁나 하잖아 수영. 위험 들어가지 마시오 하면 꼭 들어가야지. 어? 몹 있다. 일단 한번 쏴볼게 이거. 원거리 데미지 칠, 근접 데미지 몇이야? 근접이 세다. 경험치 주네. 얘네 잡으니까 지금 오른쪽 아래 레벨이랑 있죠. 경험치 올라간다. 오, 렙업 했어요. 렙업 했어. 얘는 뭐야? 아, 따라다닌다. 나 시청자라고 이렇게 따라오는 거야? <laughs> 그런 거야? 게임 저장은 Q 길게. 아, Q 누르면 누워서 잔다 애가. 개웃기네. 어? 아, 여기서 스탯 찍을 수 있구나. 아, 일단 근접 데미지 아니겠니? 근데 좀 밸런스로 할게요. 여기 네임드인가 본데? 어, 뭐야? 오, 뭐야, 강공격 패턴 같은 게 있네. 저런 거 할 때 피해야 되는구나. 컷! 나름 첫 번째 보스인가 얘가? 너무 이지한데요? 어, 뭐야? 야, 시작이다. 트롤킹! 트롤킹! 잠깐만. 어쩐지 너무 쉽더라. 타격감도 없고 이거. 근데 지가 알아서 피가 다는데? <laughs> 겁나 트롤이야 진짜. 얘는 내가 공격할 그 틈이 없어요. 공격할 수 있는 어떤 빈틈 자체가 안 나와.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회피 아니면은 아무것도 못해. 온다. 지금. 떨어져 버렸어 그냥 지가. 원래 저렇게 잡는 건가 봐 쟤. 또 왜 갇혀있어 너. 일로와. 아, 활 막을 수 있다. 어? 막히는 거야 이게? 막히고 있는 거야? 겁나 아픈데요? 아니 뭐야 이게. 겁나 아프잖아. <laughs> 개웃기네. 아이씨. 근데 데미지는 안 들어와요 다행히도. 벌집이 돼버렸는데? 근데 이거 데미지 너무 아파가지고 안 막으면 안 되긴 해. 남은 거 봐. <laughs> 거리. 여기까지 가야 된다는 거 같은데 아무리 봐도. 큰 근접 공격하려면 공격기. 아, 강공격. 아, 유령 소모하는 거구나. 강공격 지금이죠? 아, 이게 인형이 커지네 강공 쓰니까. 어? 뭐야? 아까 그 녀석인데? 트롤? 살아 돌아왔구나. 트롤킹 플러스야 이제. 아, 얘가 본체인가 보다 이제.
빠르게. 오, 뭐야. 오, 경직이 좀 센데 한 번 맞으니까 확 나로서는 이 정도는. 어이씨! 지금이다! 아, 어이, 겁나 떠, 이거. 은근히 빡세. 지금이다, 강공! 아, 아까워. 오케이, 오케이. 오, 사십육 강공 세요, 세요. 그로기도 걸려, 강공 쓰면은. 확실히 강공은 쓸만한 가치가 있는 스킬이야. 지금 강공 타이밍. 어. 와, 사십육 세 번 들어갔어요. 좋아요. 강공 잘 써야 된다, 이 게임. 야, 얘 푸시업해. <laughs> 빨리, 빨리 없애버려야 돼, 푸시업해. 근력 강화하고 있어, 이 녀석. 그래서 근력 강화하고 있어, 오이씨. 아, 이 녀석 갑자기 푸시업이 시전하다니. 갑자기 푸시업질이야. 오우씨. 무서워라. 미쳤다. 야, 이거 마지막 아프겠다. 뭐야. 마지막에 푸시업 겁나해. 야, 이거 체력 조금만 남으니까 얘가 미쳤는데, 갑자기? 오케이, 다 잡은 것 같아요. 잡은 것 같아요. 지금 겁나 패. 야, 이 페이지 있어? 개오바야. 이 페이지 있다고요? <laughs> 푸시업 겁나해, 겁나해. 뭐야, 이거. 스쿼트. 어? 잇몸 일으키기 미쳤어. 어, 얘 혼자 폭주하고 있습니다. Alt. 야, 이거 뭐야. <laughs> 겁나 웃기네. 아, 보스. 다시. <laughs> 지금이죠? 대시. 대시 한 번 더. 막, 이 정도면은 피했죠, 이건. 타격! 지금이죠? 어우, 잡았어, 잡았어. 무기 변경? 어, 새로운 무기 얻었어? 아, 이거 또 다 스탯이 있어, 무기마다. 갓게임이네, 진짜. 와, 최해랑 이속이 높아, 이거. 오, 근데 속도 개빨라. 다른 워프로 들어갑니다. 이제 트롤이 잡고. 주인공 침대에서 일어납니다. 어딘가 높은 계단을 향해 올라가는 것 같은데 잠깐 여기 침대 상태 좀 볼게요. 이거 뭐야, 게임기가 있네? 봉제 인형 대 에일리언. 나의 최고의 플레이 같은 거 보여주는 거임? <laughs> 이게 뭐야. 어, 뭐야. 갑자기 왜 이래? 어, 이거 빨려 들어갔어. 갑자기? 와, 이속 개빠른 거 봐. 이거 이속 무기라 가지고 아까 이속 개빨라. 맘에 들어. 아, 최대 체력 좋아. 이 게임은 더 알려줘야 된다. 이 게임은 더 알려줘야 된다. 진짜 재밌다. 이거 부시면은 열릴라나 그냥? 공속 빠르니까 시원시원해. 아, 또 빨려 들어간다. 빌어먹을. 어? 침대? 뭐야 이거? 아, 그냥 아무 데서나 잘 수 있네 이제. <laughs> 개웃기네. 어디 보자. 겁나 패, 겁나 패. 공중 콤보 가능하네? 어, 갓게임이다. 제가 저거 하면 애들 불러올 것 같거든? 어, 그러네. 애들 겁나 왔어. 큰일났다. 오히려 좋아. 다 일로와. 다 모여라. 내 경험치도 일로 와라. 겁나 두들겨 맞아야겠다. 어우씨. 아, 이거지. 잡는 맛이 있네, 이거. 레벨 겁나 잘 오르고요. 오히려 좋아. 이득이야. 좋아. 렙 많이 올랐어요? 일단은 다 골고루 밸런스로 할게요. 화살표가 여기로 가는데요, 지금? 어, 뭐야, 이거 실화냐? 바람? 주체 안 되고 막 돌아가는 거 개웃기. 오, 많이 올라왔어. 칠칠칠까지 올라왔어요. 뭐야, 쟤. 보스다. 보스전인가 보다. 이번에 원거리가 주력인가 본데? 공중구르기. 야, 돼, 돼, 돼. 공중에서 공콤 날리고 튀는 거 가능함. 일단 다가가면서 몇 대 때리고 이렇게. 공중수면 한번 해주시고. 자, 평타. 오, 뭐 이상한 토네이도 같은 패턴 생기기 시작했어요. 뭐야, 저거. 뭐야, 뭐야, 갑자기 안 하던 짓 하네. 피 얼마 안 남았다 이건가? 마지막 발악을 하나 보네. <laughs> 토네이도 안으로 들어왔어요, 지금. 아, 구르기로 빠져나가라, 토네이도 안에서는. 다시 차지 샷. 뒤에 왔죠? 지금이죠? 가다라. 막 타다, 이제. 해치웠나? 나 근데, 나 이대로 가면 떨어지는데? 안 돼!
아, 빌어먹을. 얘 이거 들고 다니니까 약간 그 짱구의 개 같다. 이 토끼 인형으로 겁나 짱구 패는 애 있잖아. 유리 맞아. 약간 걔 느낌인데. 오, 잡은 것 같은데요? 뭐야, 삼 페이지 있어? 어, 끝났나? 야, 최대 체력 증가. 이거 뭐야? 무기 변경. 아, 새로운 무기 얻었어요. 코끼리. 와, 데미지에 몰빵했어, 이거. 오, 재밌는데? <laughs> 여기는 뭐야? meteor가 떨어지고 있네? 어? 뭐야? 아까 그 인형이다, 곰돌이. 그 도망다니던 애. 쟤 따라가야 되나봐. 스태미나 이십 증가. 오케이, 좋아. 어? 마지막 한 방이라고? 연출이구나. 의도된 연출이구나. 뭐야? 이상한 짱룡이 나 잡아가는데? 뭐야? 내 헤일로 뜯어갔어. 뒤를 보지 마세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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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헬씨 공포게임으로 단련된다는 저런 거 무섭지 않다고. 야, 이거 맞아? 잠깐만. 어! 아, 뒤를 보면은 쟤네들이 폭주해버린다. 이 게임은 죽으면 게임 오버도 아니고 뼈다구 그림 나온다. 그러니까 이게 비언어적으로 다 표현돼 있어. 이걸로 불 다 붙이고 다녀야 되나봐, 여기 타격하면서. 이렇게. 이건 뭐야? 에? 이게 뭐예요? 아, 제가 발로 날 차는구나. 의의가 없네. 오케이. 탄환을 튕겨내세요. 패링도 있다고? 이게 돼? 아우씨, 좀 쟤네를 잡는 방법은 이거라는 건데? 그지? 한 번 더 불 붙여주시고. 아, 겁나 빨리 자기 나갔다, 이거. 아니, 왜 죽었어? 하나, 둘, 셋. 어우씨. 하나, 둘, 셋. 지금. 지금이죠. 등반도 있다고요? 벽을 오르다 스페이스. 벽타기가 되네, 이게. 야, 용암 올라온다, 지금. 어? 얘 있다, 곰돌이. 저 곰돌이가 헤일로 가지고 있는데? 너 잡몹이잖아, 그냥. 오, 뭐야? 에? 뭐야, 이게, 씨. <laughs> 아니, 아니, 어이없네. 한 대 맞으니까 저렇게 막 날아간다고? 야, 이거 맞으면 안 된다. 아, 씨, 어이없어. 뭐야, 이거. <laughs> 봐봐, 이게 의도적으로 연출이 그렇다니까, 이 게임이. 오, 나 많이 왔는데 사십이인데요, 이제? 아까 구구구였는데. 기만한 악마군주 나왔다. 보스다. 지금? 어, 피 달아, 쟤. 가까워질수록 탄환이 더 빨리 오니까 더 빨리 써야 돼. 뭐야? 엄마 발발발 올라가 주시고요. 자, 올라왔습니다. 기만한 악, 맞네, 쟤네. 야, 이거, 이거 나 얘 기본적으로 이걸로 해야 된다. 탄 튕겨내야 돼. 야, 패턴 개멋있어. 얘 뭐야? 지금. 어. 튕겨내면 이백사십 딜. 어, 저걸로 딜해야 돼. 얘는 기본적으로 지금, 아, 까비. 요거 한번 잔챙이도 튕겨내보자. 아오. 오, 가능해, 가능해. 저거 다 튕겨서 들어간다. 오, 좋아, 좋아. 하나, 둘, 지금. 오, 됐다, 됐다. 이거 튕겼어, 이번에. 과연 몇 딜? 삼백팔십사. 오케이, 됐다. 다 잡았다, 이제. 한번 잠 자고. 어, 잡았나 본데요? <laughs> 뭐야, 칼. 구르기? 야, 이 페이지 있어. 비만한 악마군주가 아니야. 이제 비만한 지워졌어. 그냥 악마군주야. 예. 그냥 악마군주 됐어. 형사가 근접으로 싸우는 건가 본데? 요 정도는 잡을 수 있지. 나한테도 이제 불몽둥이 있다. 오! 야, 나 잡혔어, 잡혔어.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아, 뭐야, 이거?
피해주시고 한 번 더 피해주시고 지금 피해주시고요. 지금이 기회인가? 이거 뭔 패턴이야 이거? 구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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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기. 지금 하나. 오씨, 야 잡혔어 잡혔어. 아, 또 이거 잡기 패턴 걸려 불었네. 아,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해야지. 평타딜이 무조건 이득이고 여기 삼십이 딜 그지? 떨구지 않을. 오 뭐야, 달라졌어 패턴. 안 막아줘 안 막아줘. 저건 안 된다. 오 어려워 갑자기 어려워. 이거 훅 간다. 조심해. 자, 한번 자. <laughs> 뒤로 훅 들어온다. 이거 패링 안 돼. 브이배트만. 오씨 이거 자야 돼 자야 돼. 한 대 더 맞으면 죽어나. 너 죽는다 이거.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. 안 돼. 여기서 죽으면 개억울해. 진짜 여기서 죽는 개억울해. 자야 돼 빨리 빨리 자. 여기서 죽는 거 진짜 너무 억울하고요. 지금이다. 들어가자. 막타. 지금이죠. 다음 페이지가 있다고요? 에반데. 굴러 굴러 굴러. 여기 뭐지? 어? 다시 꿈이야. 아까 그 계단 올라가다가 나락 떨어졌던 그 꿈속색. 생전 고인의 개쩌는 영상 같은 건가요? 그런 거 같죠. 여기서 한번 깨져가지고 나락 갔고 또 빨려 들어간다. 또 빨려 들어간다. 네? 뭐예요? 어? 아까 그, 그 인형이야. 아까 그 인형이야. 뭐지? 너 뭐냐? 어? 그 인형이 나한테 헤일로 줬어요. 아까 뜯겨간 헤일로. 안 돼, 인형아! 저 인형이 희생했나 본데? 아까 주인공 뜯겨갔던 헤일로를 다시 붙여줬습니다. 아마 저 헤일로 잃어버리면 천사의 권능 같은 거 잃어버리는 거겠지. 다시 청계로 올라갈 때. 야, 상자 먹으면 이거 안 된다. 와, 빅 점프 뭔데? 승천해버리는데? 아니, 어이가 없을라니까. 이게 뭘까? 다음 중 하나로 와이드 공격을 실행하세요. 아, 아, 풍선 타기. 와, 진짜 이 기믹이 마르질 않는다. 이거 뭐야, 복어? 이거는 원거리 몰빵 근접 데미지 영인데요? 특수 능력이 트리플 샷이래. 야, 세 발씩 나가는데 탄환에 두 개 했어. 이거 그냥 내 망상일 수도 있는데 저 장난감 기차 타면 뭐 있지 않을까? 타임 맞게? 아씨, 아니었어. 아니었고. 야이씨, 왜 쓸데없이 리얼한데 이거는. 야, 이거 공속 빨라가지고 데미지 약해도 좋은데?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 이거. 이거 뭐야 이거. 아, 기울이는 거구나. 어쩐지 왜 안 가지나 했다. 터진다. 안돼 안돼. 빌어먹을 갈 수 있을까? 어? 보스 같다. 그치, 원거리 같지. 열쇠. 저 시계가 매우 수상하네요. 그죠? 어? 아래로 내려간다. 레고랜드로 갔다. 무기 던지기? 부메랑 쓸 수 있어. 이제 무기를 던질 수가 있어. 아, 어우씨. 야, 나도 뒤에 들어오잖아. 근데 나도 아파. 알? 아. 와, 참신한데? 아령이 굴러오는데 여기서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였어.
나 눌려가지고 찌그러진 거구나, 지금 보니까. 자, 원심력. 원심력. 저 겁나 빨라. 저건 잡으면 안 되겠다. 한번 해봐야겠지? 잡아봅시다. 와! <laughs> 아, 정신없어. 지금이죠? 야, 살았다, 살았다. 뭐야. 아이, 뼈다귀 되는 길이었잖아, 이씨. 빌어먹을. 하지만 궁금한 거를 해결했으니까 이득이다. 지금. 됐다. 어, 왔다, 왔다. 어, 위험했다, 씨. 이거 엘리베이터네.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 아, 안 돼! 아, 갈린다! 아, <laughs> 아이씨. 끝까지 올라가면 안 되는 거였어. 위에 잘 봐. 끝까지 올라가면 아까 털린다. 환승, 환승. 환승해야 돼. 어? 됐다. 뭔가 왔다. 어, 아까 내가 왔던 길인데 밤이 된 것 같은데? 올라가고 있는 것 같죠? 또 위에 천장 조심해. 그러니까 저 유에프오 같은 녀석들이 이제 외계 세력 같은 녀석들이 하늘로 올라가는 걸 계속 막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어떤 이유에서인가? 오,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. 점점 빨라지고 있어. 그지? 오? 밤이 좀 어두워졌는데요? 뭐야 이 녀석은? 외계인 왕? <laughs> 외계인 왕이라고? 일로와. 겁나 뚜까 맞자. 뭐야 얘는? 이거 뭔 패턴이야 이거? 오케이. 별거 없구만. 그냥 뚜까패? 여기서 대쉬 한번. 얘는 이게 phase가 절대 끝이 아니겠는데 생각보다 너무 허접한데? 공속! 원거리 샷! 지금이죠. 어, 나 일 패 끝난 것 같거든? 그 던져버려. 어, 이거 백 디 들어가잖아? 뭐야? 아, 이 phase 같은데 나 왜 쓰러져? 구르기. 아, 중력이 강해졌나봐. 나 지금 바닥에 엎드려져 있는 게 지금 중력이 세가지고 나 못 움직이는 그런 상태 같은데? 구르기밖에 안 돼! 뭐야, 어떻게 된 거야, 나? 잡은 건가? 또 깨어났어요. 완전히 이제 세계가 와해돼 버렸는데? 이쯤 되면 얘가 진짜 천사가 맞는 녀석인지도 모르겠다. 대체 이게 뭔 상황이지? 이게 얘 방이었던 것 같은데 게임을 좋아하던 애였던 것 같아. 막 피자 조각 같은 거 있고. 그치, 이거 개쩌는 영상 맞네 지금 보니까. <laughs> 어, 저 게임이 아까 주인공 방에 있던 게임이야. 침대에 있던 게임. 그럼 설마 본인이 즐기던 게임 속으로 들어와 버린 건가? 이 천사 녀석 사실 천계에서 게임하고 있었는데 그걸 하면은 이제 이 세계 속으로 들어오는 그런 거였던 건가? 뭐지? 아, 브이알이야! 브이알 세계였어. 잠깐만. 뭔가 조작하는 게 있는데? 이거 뭐야? 아, 부시는 거구나, 컴퓨터. 이거 다 부셔버려야 되나? 자, 회수하면서. 어, 뭐야, 뭐야. 메인 컴퓨터를 부셨더니 블루 스크린 떴어. 뭐야? 에? <laughs> 씨, 뭐야, 이거. 아니, 이거 전혀 예상치 못한 전개인데요, 이거는? 이거 화면도 부셔야 돼? 화면도 부셔야 돼? 아, 또 블루 스크린 뜨겠지, 이거? 이거 평타도 되나? 어, 평타로도 깨진다. 진짜 신기한 연출이긴 하다, 이거. 연출 되게 참신해. 백 퍼센트 되기 전에 다 부셔야 되는 것 같아. 그리고 블루 스크린까지 터트려야 돼, 이거. 오케이, 구십칠 퍼센트였어. 위험했다. 로드율 구십칠 퍼센트였어.
뭐야? 메인 컴퓨터인가? 저기 뭔가 거대한 게 있어. 오, 뭐야. 저렇게 하늘에서 뭐가 떨어졌고 태엽 같은 게? 다시 뭐야? 어, 아까 외계인 대왕 걔네. 이 외계인 대왕 아까 얘는 좀 글씨가 깨져있네. 어, 뭐야, 씨. 게임을 통해서 세상에 침공했나 본데. 야, 화면 깨지는 연출 뭐야. 아, 근처에 다가가기만 해도 맞는구나, 저것 때문에. 이거 강공으로 때려 부셔야 될 듯? 지금 강공으로 부셔버려. 그렇지. 이거 직관적으로 잘 돼 있네. 이거 던지니까 아까 뒤에 들어가는 것 같아도. 던져. 백뒤 들어가죠. 패링, 패링. 강공을 써도 되고 태엽을 던져도 돼. 이거 이거 푸는데. 태엽을 던져가지고 겁나 때린 다음에 삼십팔 찬 거를 뒤에서 그냥 빵빵빵빵 쏴. 나머지 또 채워주시고 좋아요. 이거 점프로 피해야 돼. 한 번 맞으니까 계속 맞네. 태엽! 샷. 자, 지금 뒤에서 뿅뿅뿅뿅뿅뿅뿅. 오케이. 일단은 컷이거든요. 왠지 더 있을 것 같긴 한데. 뭐야, 에프피에스 육십? 프레임 조절 능력 있나봐. 지금 사십 퍼센트 떨어졌거든. 저거 영 되면 안 될 것 같은데, 에프피에스. 아니다. 제 채 달고 있다. 점점 에프피에스 줄어들고, 이거 렉 아니에요. 렉 아니에요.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에프피에스 십육까지 줄었어요? 대시 한번 쓰면 될 것 같다, 이제. 오! 마이너스 일. 컷 된 것 같습니다. 이거 느낌상. 회복된다. 컷? 오, 왜 이래? 크레딧? 저기요? 네? 뭐지? 주인공 브이알 기기 쓰고 있어. 부셔버려야 되나? 크레딧? 크레딧도 내가 부셔버려야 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크레딧을 부시는 게임은 참 심하네. 뭐야. 에? Game over. 수박이 승리했다고? 당신 패배? 뭔 소리야. 부셔버려. 이게 뭔 소리입니까? 어, 균열을 깨고 나왔어. 왜? 아, 엔딩인가? 이게? 이게 엔딩인가? 이런 장면 처음에 없었지, 그치? 엔딩인가 보다. 뭐야? 그냥 둘이 놀고 있었던 거임? 일 대일 게임이라는데? 그냥 둘이 놀고 있었던 거임? 플레이어 원 워터멜론. 아, 뭐야. 지금 보니까 그냥 둘이 브이알 게임으로 놀고 있었다는 컨셉인가 본데? <laughs> 아, 그런 거야? 그런 컨셉이었던 거야? 나 혼자 괜히 겁나 해석하고 있었네. 어, 나 혼자 겁나 해석하고 있었는데 그런 거임?
나 혼자 심오하게 해석하고 있었어. 이거 뭔 상황이지 하면서. 잘 만들었네 게임 근데. 근데 물을 쏟았네? 전기에다가. <laughs> 뭐야 이거. 야, 이래도 되는 거야? 이거 심각한 상황 아니냐고 이거. <laughs> 어, 뭐야? 게임으로 빨려 들어갔나 본데요? 아, 그런 거야? 이러다가 진짜 빨려 들어가서 된 건가? 이 세계 전이 된 거임? 근데 그 과정에서 저 인형들도 뭔가, 아, 인형은 저 간에 그 갇힌 애를 구하려고 했던 거네. 안에 갇혀있으니까 인형은, 그죠 그죠. 쟤 풀어주려고 지금 저기 밖에서 겁나 하고 있었나 본데, 이 세계 깨고 있었나 본데 밖에서. 그지. 의지, 의지가 생겨가지고. 그래가지고 어 탈출된 건가? <gasps> 잠깐만, 설마 불나서 죽은 거야? 천사되고 이거 보니까 진짜 불나서 죽은 거라고도 해석이 될 것 같은데? 합선사고 나가지고 게임하다가? 모르겠네. 이거 어떤 의도인지 모르겠네. 어, 재밌네요. 어, 잘 만든 게임인데? 생각보다. 야, 뭐야. 이 평가 좋은 이유가 있었구만. 뭐 약간 열린 결말인 것 같기도 하고 살았을 수도 있고 모르지. 채널 최슬.